대부도 똑버스 편리한 여행의 시작. 대부도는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다양한 관광 명소로 유명한 여행지입니다. 하지만 대중교통이 제한적이라 여행객들이 불편함을 겪기도 합니다. 이러한 불편을 해결하기 위해 도입된 대부도 똑버스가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똑버스란 똑버스는 스마트폰 앱을 통해 실시간으로 버스 위치를 확인하고 예약할 수 있는 교통 서비스입니다. 기존에 정해진 노선을 따라 운행하는 버스와는 달리 이용자의 요구에 따라 노선이 유동적으로 변경됩니다. 이는 마치 개인의 택시 서비스를 대중교통에 접목시킨 형태로 대중교통의 편리함과 개인 교통수단의 유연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사진 출처 콜론 안산시 홍보자료 예시 앱으로 카카오 택시처럼 방아머리 버스 정류장에서 바다의 별션으로 이동 시 출발지에서 도착지 바다의 별 펜션에 가까운 버스 정류장을 지정하면 바다의 별 펜션나 정류장까지 버스 요금으로 이동할 수 있다. 이용 방법. 앱 다운로드. 먼저 스마트폰에 똑버스 앱을 다운로드합니다. 앱은 안드로이드와 아이오에스 모두에서 제공됩니다. 회원 가입 및 로그인. 앱을 실행하고 간단한 절차를 통해 회원 가입을 합니다. 기존의 소셜미디어 계정을 연동하면 더욱 빠르게 가입할 수 있습니다. 탑승지와 목적지 설정. 앱을 통해 출발지와 목적지를 설정합니다. 실시간으로 주변의 똑버스 위치를 확인할 수 있으며 가장 가까운 똑버스를 예약할 수 있습니다. 탑승. 예약된 버스가 도착하면 탑승합니다. 탑승 시 큐알코드를 스캔하거나 예약번호를 제시하여 인증합니다. 주요 장점. 편리성. 정해진 시간표에 맞출 필요 없이 원하는 시간에 예약할 수 있어 시간 절약이 가능합니다. 유연성. 기존 버스 노선이 없는 곳도 쉽게 접근할 수 있어 이동의 자유도가 높습니다. 경제성. 개인 택시보다 저렴한 요금으로 이용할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 대부도 여행의 필수 아이템. 대부도를 여행할 때 똑버스는 필수적인 교통수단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가족 단위의 여행객이나 짐이 많은 여행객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대부도의 아름다운 해변과 자연경관을 편리하게 즐기고 싶다면 똑버스를 이용해보세요. 대부도 여행이 더욱 편리하고 즐거워질 것입니다. 똑버스를 통해 대부도의 숨겨진 매력을 더욱 쉽게 발견하고 여행의 즐거움을 한층 높여보세요.